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립니다. 아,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어, 임실읍 현곡리에 에, 지금 대단히 에, 포포 어, 농장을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한테 에, 어떻게 어, 포포나무 어, 농장을 조성하는지 상세하게 에, 상세하게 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이 한 천오백 평 정도 되는데 아, 이렇게 에, 밭이 커가지고 어, 여러분들 이렇게 배수로를 중간에 에, 배수로를 어, 이렇게 그, 어, 다 어, 팠습니다. 그러니까 아, 저 뒤에 쪽도 그렇고 어, 이 배수로 작업을 철저하게 해 놓아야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 이 차량이 에, 또 농, 어, 농기계, 에, 농기계, 제초기, 예초기, 에, 농기계가 아, 이, 이 다닐 수 있도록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이 아래 아래쪽으로 어, 이 어, 도로를 어, 도로를 만들어 가지고 어, 이 작업을 어, 아, 이 에, 수작업이 아니라 아, 농기계로 어, 할 수 있게끔 어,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 이 전라북도 임실 에, 포포 어, 농장은 아, 여러분들 에, 전국에서도 제일 가는 아, 포포 농장으로 어, 지금 대단위 농장으로 조성을 에, 하고 어, 또 묘목에서부터 어, 과수원까지 어, 또 어, 식품 가공업까지 저희가 아, 아, 미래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에, 어, 생각을 하고 농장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 또 어, 지금 어, 포포 묘목도 절찬리에 에, 지금 어, 판매를 에, 하고 있는데 아, 주문 전화, 문의 전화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 또 공일공 오칠사칠 오팔오구로 어, 이렇게 여러분들 어, 조, 어, 묘목이나 농장 조성이나 아, 재배법이나 아, 여러분들 어, 전화 주시고요. 어, 무농약, 무농약 항암 효과가 있는 포포나무 여러분들 많이 에, 재배하셔가지고 어, 신비의 과일, 아, 신이 내린 과일, 아, 포포나무 어, 어, 많이 에, 해서 어, 농가 소득을 에, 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에, 나무농원에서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설까치.